이거는 제 거 패키지 중에 섹시하게 라는 가디건입니다. 디자인 자체가 좀 제가 이제 이미지를 섹시한 스타일로 잡아서 제목을 그렇게 붙였는데요. 실제로 이 가디건 스타일은 일반 가디건하고 좀 여러 가지로 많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초보분들이 뜨기에는 좀 어렵고요. 일단 핑크 가디건을 뜰 줄 아시고 경사뜨기를 할 줄 아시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핑크 가디건에 들어간 기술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물론 도안 볼 줄 아셔야 되고요. 이 가디건이 다른 가디건하고 틀린 게 일단 뒤가 길거든요. 근데 뒤가 긴데 여기 일단 앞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경사뜨기를 아셔야 된다고 그랬는데 여기 앞부분 있잖아요. 여기를 경사를 줘서 이렇게 브이넥을 만들었습니다. 근데 어깨 경사뜨기 아시면 가능해요. 그리고 뒤가 이제 여기 이렇게가 뒤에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앞면에서 떠오는 거 같이 뒷면 이 부분을 뜨는 거예요. 근데 입었을 때 뒤로 가기 때문에 뒤가 긴 타입이 됐습니다. 앞보다 뒤가 긴 거예요. 근데 이게 약간 기모노 스타일이라고 그럴까요? 그래서 입었을 때 좀 야하죠. 그 앞도 아까 보셨다시피 좀 많이 파였고요. 이거는 제가 여름 가디건으로 뜬 거예요. 근데 한여름에는 당연히 못 입고 좀 이제 여름 되기 전에 간절기용. 저는 이거 그냥 탑 같은 거 많이 입고 다녔었는데, 여기 가슴골에서 많이 파였죠. 이게 그리고 이제 실 자체가 좀 이렇게 처지는 스타일, 이렇게 루즈한 스타일이에요. 지금 딱 보시기에는 별로 박시해 보이지 않죠. 근데 실제로는 엄청 박시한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핑크 가디건 요 부분을 파고 뒷부분 넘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앞면에서 뒷면을 같이 뜨기 때문에 그 부분에 이제 핑크 가디건에 들어가는 기술이 들어가 있고, 여기 경사뜨기 기술 들어가 있고요. 소매는 간단하고요. 그거 외에는 특별한 거는 없습니다. 그래도 도안은 볼 줄 아셔야 되고요.
예, 제가 이거를 지금 6.5mm로 떴거든요. 근데 여름실을 사용한 거라서 겨울실로 뜨면 또 다른 분위기가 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크게 뜨고 싶으시면 뭐 7mm로 뜨셔도 되고, 그 링구사로 떠도 제가 볼 때는 예쁠 것 같아요. 링구사나 그냥 일반 스페셜 콘사에 나오는 일반 울 있잖아요. 뭐 그걸로 뜨셔도 될 것 같고요. 네. 6.5mm나 이제 6mm로 뜨게 되면 이게 원체 박시해서 폭도 좁아지면서 여기 길이도 좀 이렇게 짧아지겠죠, 당연히. 예. 그래서 이거는 사실 되게 많이 파인 타입이에요. 지금 얘 마네킹에 입고 있어서 그런데 실제로 입으면 뒤가 이렇게 확 넘어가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저는 이 디자인 되게 <laughs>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어 합니다. 그래서 섹시 가디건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